민주당이 검사들을 탄핵 소추안을 이렇게 하면서도 오타, 뭐 글자 틀리고 이런 게 이해가 가요. 민주당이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.
시간이 없다? 무슨 말이에요?
네. 민주당이 아버님을 지켜야 되잖아요, 지금.
예.
사법 리스크 때문에 이재명 대표를 지켜야 되는 것 때문에 검사들은 나쁜 사람들이라는 그 프레임을 빨리빨리 만들고 싶은 거예요. 급해요. 우리가 시험 볼 때 급하면 어떻게 됩니까? 글자 틀리잖아요.
예.
예. 고칠 수도 없고 또 제출을 해야 되고. <laughs> 똑같습니다, 지금 민주당이. 그래서 이 검사 탄핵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 남발한다.
네.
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 가지고 지금 민주당이 열세 건인가를 지금 탄핵하지 않았습니까? 공무원들에 대해서. 그래서 탄핵을 너무 밥 먹듯이 습관적으로 하는 거예요. 특히 이제 검사에 대한 아주 안 좋은 프레임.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 때도 검수완박을 강하게 밀어붙이다가 사실은 정권이 교체됐잖아요. 교체 당했잖아요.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 시즌 투인데.